다녀야겠다. 이게 어, 매일 해야 되는, 매일 해야 되는 팁인데, 모르는, 모르고 넘어가는 팁이에요, 이게. 잘 모르고 넘어가는 팁인데, 자, 격전지라고 있죠. 삼십오가 넘어가면 격전지를 갈 수가 있어요. 격전지는 뭐냐? 어, 그냥 들어가 볼게요, 일단. 온 김에 사냥 좀 해야겠다. 격전지가 뭐냐? 어, 모든 서버가 다 들어오는 던전 같은 개념의 필드 사냥터예요. 근데 사십 레벨부터 갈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가면은 이런 상자를 주는 몹들도 있고, 뭐 템은 많이 나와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템이 황금천칭. 자, 이게 뭐냐? 우리 그 번영의 제작소를 쓰는 분들은 이게 이제 사십 대부터 낄 수 있는 보옥이라는 지금은 못 끼는 새로운 아티팩트예요. 장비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못 끼는 장비, 사십 레벨부터 낄 수 있는 장비 아티팩트, 저걸로 만들 수가 있어요. 저거 다섯 개밖에 안 들어가거든요. 그럼 여기서 사냥해서 저걸 먹으면 돼요. 격전지 살 거 많죠. 자, 살 것뿐만이 아니라 어쨌든 격전지에서 나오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. 격전지에서. 자, 고, 고 황금천칭이 격전지에서밖에 안 나와요. 이건 여기서 무조건 먹어야 되고요. 비행부품 중요하신 건 뭐 알 거죠. 비행부품은 비행부품을 모아서 글라이더를 만들어가지고 어쨌든 좋은 글라이더를 뽑아야 되니까, 글라이더는 돈 주고 뽑기가 없잖아요. 제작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거 모아야 되고, 자, 전직의 증표랑 전공의장이 있는데, 전공의장은 이게 이제 그거예요. 살 수 있는 주화, 전공휘장이. 그리고 전직의 증표는 나중에 전직할 때 클래스 여러 개 전직할 거면 이거 있어야 되거든요. 전직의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때 전공, 전직의 증표가 들어가요. 자, 무조건 중요한 사냥터죠, 여기가 일단은. 근데 다른 서버도 다 같이 모이기 때문에 어, 좀 빡세다는 거. 그래서 웬만하면 파티에서 같이 사냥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여기는 시간 제한이 없어요, 던전처럼. 그래서 어, 레벨이 높으면은 필드 사냥 말고 여기서 사냥하는 게 경험치도 높고 어, 얻는 것도 많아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 거 격전지 상인이 있어요. 이게 매일매일 매일매일도 있고, 아까 격전지 이 지금 보시면은 전공의장으로 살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전공의장은 피브이로도 획득할 수 있고, 아니, 오늘 모여서 가야죠. 제가 안 그래도 그래서 스펙업을 했는데, 피브이로, 그러니까 그 몹을 잡아서, 여기서 몹을 잡아서 획득할 수도 있고, 피브이피는 제한이 없어요. 피브이피는 뭐냐? 그 우리 얼음 동굴이나 이런 데 가서 다른 서버 적을 잡잖아요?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천 점에서 한, 한 명당, 한 명당 천 점에서 좀 높은 애들은 많이 줘요. 네, 높은 애들은 진짜 많이 줘요. 그래서 그거를 애들을 잡고 어쨌든 모아가지고, 자, 이걸로 뭘 할 수 있냐? 정복자 증표. 이거는 컬렉이 돼요. 아홉 개, 여덟 개. 여덟 개 모아서 컬렉하면은 방어 삼에 이중피해 삼이에요. 이거 좋아요.
그럼 여덟 개면 구, 팔, 칠십이, 칠십이만 점이 필요하겠죠? 칠십이만 점이면 천 점씩 주는 애들, 어, 몇 명 잡아야 돼? 칠천이백 명 잡아야 되나? 칠십이만이면? 어, 뭐 많이 잡으면 돼요, 어쨌든. 네, 그렇게 하거나 사냥해서 먹거나 그런 식으로 먹으면 되고요. 다른 건 뭐 쭉쭉 넘어가고. 자, 저는 지금 품절이 돼 있는데, 자, 서버당 매일 스무 개씩 구할 수가 있어요. 이거 짜잘한 것들. 자, 이 재료들 매일 스무 개지만은 이거 매일 스무 개씩 몇 번이야? 일주일만 넘게 모아도 하나씩 만들 수 있는 <laughs> 전화번호를 하나씩 만들 수 있는 정도의 재료가 모이죠. 그래서 꼭 해줘야 돼요. 자, 격전지 이따가 와서 사냥할 거지만 격전지 꼭 중요하니까 무조건 와서, 자, 격전지에서 사냥을 못하는 랩이더라도 우리가 주화를 못 먹는 건 아니잖아요. 전공희장을. 전공희장 어떻게 먹으면 된다고요? 얼음 던전 가셔가지고 특수 던전인 얼음 동굴을 가셔가지고 잡으세요. 자사하는 적 캐릭터들. 자, 다른 서버 캐릭터들을 잡으면 쌓입니다. 어떻게 잡냐? 그냥 가서 잡으세요. 이렇게 보이잖아요. 탭 누르고 탭 누르고 때려요, 그냥. 아, 얘 말고. 어, 여기 탭 누르고 때려요, 그냥. 얼마를 줄까요, 얘는? 천 점 줬네요, 천 점. 이렇게 줘요. 그냥 가서 잡으면 돼요. 보이면. 때렸는데, 어, 자동사냥이 아니라 움직이네? 아, 그럼 냅둬요, 움직이는 애들은. 자사만 때려도 돼요, 사실. 그리고 얼음동굴 돌다 보면은 그 이렇게 아이디 이상한 짜장 애들 많아요. 천 점밖에 안 주지만 이거 하루에 솔직히 백 명씩 잡기 쉽잖아요? 백 명 잡으면은 만 점이에요, 하루에. 하루에 만 점씩. 물론 더 먹을 수도 있겠죠. 열심히 해서 하루에 십만 점씩 먹으면은 구 일이면은 컬렉 다 받겠네요. 어렵지 않죠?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꼭 놓치지 말고 매일 이건 챙겨, 챙겨서 하셔야 돼요. 우리 꼭 챙겨서 하세요.